천구백사십 년대 겨울 횡계리 언덕입니다. 바지 저고리를 입은 학생들이 한국 전통 스키를 배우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전국 스키대회가 국내 처음으로 대관령 일대에서 열린 이후 전국 규모의 스키대회는 물론 동계아시안게임 등 국제 동계대회도 모두 이곳에서 열렸습니다.
오는 이천십 년 동계올림픽 유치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강원도는 전국 제일의 청정 눈의 고장으로 관광 자원이 풍부하고 수도권 접근이 유리하며 양양국제공항 개항도 앞두고 있어 동계올림픽 개최지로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필수 요건은 역시 눈이 있지 않습니까? 경기장 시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기후 자연적 조건에서 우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북과 강원 공동 개최라는 다분히 정치적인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대한올림픽위원회의 공동개최 결정은 동계올림픽 유치 자체를 포기하는 비민주적, 비스포츠적인 처사라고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무대접과 푸대접에 우리 강원도민은 울분하고 있습니다.
대한올림픽위원회는 오늘 서울 삼성 코엑스에서 열린 임시총회에서 주 개최지에 대한 투표를 실시해 사십삼 대 이십사로 강원도를 주 개최지로 선정했습니다.
강원도가 과반수인 삼십사 표 이상을 확보함으로써
아이오씨 평가단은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 홍보물과 교통 상황 등에 대해 만족감을 표시했으며 특히 도로를 가득 메운 환영 인파에겐 손을 흔들며 호감을 나타냈습니다.
두 번이나 이런 건 너무 가슴 아파요, 지금.
이천십사 동계올림픽은 강원도 평창에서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한다는 유치열기가 다시 불붙고 있습니다. 서울을 출발점으로 평창 유치기원 전국 서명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올해 강릉 단오제는 풍농, 풍업, 주민들의 건강과 더불어 동계올림픽 유치라는 또 하나의 소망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강릉 시민의 염원을 담아가지고 어, 금년 단오제의 모든 프로그램의 어, 최우선 가치가 어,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입니다.
Yes 평창! Yes 평창! Yes 강릉!
강릉 시내 전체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실사단이 지나가는 도로변마다 만국기와 오색 풍선이 넘쳐나고 평창과 강릉을 외치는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동계올림픽을 강릉에서 열리기 응원하기 위해서!
경포 앞바다에 떠있는 백여 척의 오징어잡이 배들을 본 실사단은 예전과 달리 차에서 내려 지켜봤습니다. 마지막 코스인 선교장에서는 함께 어우러져 축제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평창과 강릉의 뜨거운 유치열기에 아이오씨 위원들의 마음이 열렸습니다.
Olympic Winter Games in two thousand fourteen are awarded to the city of Sochi.
허허벌판을 배경으로 한 이날 실사에서는 동영상과 도면을 통한 설명과 건설 약속을 하는 게 다였습니다. 사 년 뒤 첫 실사장인 스키점프장에 들어선 실사단은 웅장한 모습으로 서 있는 스키점프장에 집중적인 관심을 보였습니다. 잇단 유치 실패에도 불구하고 경기장을 지속적으로 건설하고 동계 스포츠 소외국들을 위한 드림 프로그램을 꾸준히 시행하는 등
강릉 실내 빙상장에 이천십팔 명의 도민들의 염원을 담은 아리랑이 뭉클하게 울려 퍼집니다. 노래에 담은 진심은 그대로 실사단의 마음을 두드려 열리게 했습니다. 아이오씨와의 약속인 드림 프로그램에 참가한 학생들을 직접 만나자 실사단은 환하게 웃으며 한 명 한 명 손을 잡고 팔 년째 지켜온 굳은 약속에 대한 감동을 대신했습니다.
Pyeongchang. Pyeongchang.
드디어 한반도기를 앞세운 대한민국 그리고 북한 선수들이.